짱구 그 신 부르는 춤 같네.
Hi, this is Bonus Video.
아, 오늘은요 댄스 챌린지 찍을 건데요. 오늘 영상은 저작권이 걸릴 거예요. 이 영상이거든요. 아이씨, 제가 이런 고난이도의 영상을 찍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단 말이죠. 의자 치워!
야, 혹시 그거 알아? 그대 너무 예쁘네요.
종소리는 이거 빵쟁이가 준 종인데 다른 작업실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 근황 잠깐 짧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기 제 몸무게를 적고 있거든요. 현재 51.6kg, 목표는 48kg. 사유 그 루푸스 있잖아요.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에 몸에 최대한 무게가 적게 나가는 게 관절에 도움이 된다 라는 거를 한 7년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<laughs> 이제 진짜 완전 저체중으로 가서 관절을 좀 무리 없게 해보려고 합니다. 아우, 자꾸 콧물이 나와. 배우로서의 연습 계속하고 있습니다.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기니디리 비비시 이지치키티피히 견유디리 비비시. 이번 주 금요일에 감사하게도 작품이 하나 들어와서 거기에 나가요. 배우로서 오랜만에 작품을 유튜브 작품에 나옵니다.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루루.
이거 만약에 찍다가 진짜 정 안 되겠다 싶으면 탕후루 챌린지로 넘어갑니다. 일단 몸을 풀어야 돼요. 제가 늙었기 때문에 신체 나이 거의 41살. 일단 이 노래를 잘 들어야 돼. 처음 포인트. 예. 아, 내려와서 바로 하는구나. 앞으로 삐. 짠, 짠, 짠. 전신으로 보실래요? 평소 빵먹다살찐떡은 이런 챌린지 찍을 때 어떻게 찍느냐? 일단 세워놓고 무한 반복해서 몸에 이렇게 익힌다. <laughs> 맞냐 이거? 라이즈. 띵, 띵, 띵. <laughs> 아, 관절 아파요. 할 수 있어! 2시간밖에 안 남았는데. 띵, 띵. 아, 배 아파. 찡찡대지 마. 띵, 뚱. 원숭이 같아. 원시인 같아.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으로 전혀 모르겠음. <laughs> 이거 비겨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나 원숭이처럼 안 출 수 있음. 나 춤 영상 올리고 원숭이라고 안 놀림받고 간지나는데? 라고 말 들을 수 있음. 아, 머리 풀고 찍어야 간지날 것 같은데. 바야바라고 놀릴 것 같은. 내가 바야바는 뭐 해그리드면 바바바바바야냐? 세상엔 쉬운 게 없구나.
Stay, baby, stay. 거의 다 왔어. 쿵짝, 우. 하트가 yeah. 근데 우, yeah.
아, 힘들어.
춤이 너무 어려워. Somebody help me. Somebody help me. I'm too tired. Why 이런 challenge choice? 아씨, 다들 왜 이렇게 잘해? 카메라 세워볼까? 노래를 틀 게 없잖아. 아이패드가 있지롱. 다중인격자 같죠? 저도 그렇게 느껴요. 한번 보겠어요. 옷은 괜찮은데 사람이 이상해. 그 잔챙이 친구한테 받은 거 입어볼까? 오은원. 개처 개 댕처 세 보임. 이거다. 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. 저 이제 모르겠고요. 답이 없을 땐 찍으면서 답이 나오기 때문에 찍는 걸 한 1시간 하잖아? 그러면 1시간 가까워질 때쯤 나오는 영상이 진짜, 진짜 개잘 춤. 중간 점검 시간이 있겠습니다. 이 시간이 있어야만이 좋은 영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지요. 매우 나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30분 정도 남았어요. 충분해. 내 체력이 견뎌주면. 방금 괜찮았으니까 한번 볼게요. I can do it! 내 느낌대로 추란 말이야. 내 느낌대로. 체크해. 체크하란 말이야. 멀리서 찍는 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계속 <laughs> 난 한다. 난 아, 빈혈. 천천히. 체력이 다 했습니다. 이렇게 기지맥진 영상을 검토합니다. 기품 없이. 이제부터 제일 잘 춘 그리고 제일 영상미가 마음에 드는 제일 올릴 만한 것을 색출해야 하는데 26분이에요. 크리에이터의 삶이란 나름 행복하지만은 손이 많이 가는구만. 이걸 봤으니까 이걸 아마 다 안 봤을 거야. 오.
내 영상 보면서 만족하는 타입. 편집해서 오겠습니다. I can do it anything, you know. I can do it anything. 오, 야! 양유진! 정했어요! 남은 시간 19분. 이제 하나를 골랐으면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춰줍니다. 내보내는 중. 이 정도면 훌륭해. 3시간 연습한 결과 어떤가요? <laughs> 라고 물어봐. 놀리겠지. 으이구, 이 인간들. 업로드 중. 원! 아, 오늘 먹을 음식은요. 쌀국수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. 완전 다 먹었습니다. 1시간 정도가 딱 지난 시점입니다. 살펴볼까요? 일단 틱톡. 인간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안 나오는 법. 언니 서랍에 있지 말고 나와. 쌈뽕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자, 이제 인스타그램. 짱구 그 신 부르는 춤 같네. 입밖에 안 보여요. 얼굴밖에 안 보인다고 하네요. 귀엽대요. 화장실 마려운 원숭이 같아. 유튜브 가겠습니다. 딱 3시간 연습한 것 같아요. 표정은 이미 코첼라 공연이야. 3시간 동안 표정 연습하느라 수고하셨어요. 표정 덕분에 <laughs> 잘 추는 것 같대. 옷 정보 많이 물어보시네. 이거는 출시 예정인 잔챙이 연수. 아, 이렇게 반응을 봤는데요. 정말 <laughs> 열받네요. 잘 알아봤습니다. 바로 영상 춤 올릴 때는 이런 식으로 올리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줌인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캡컷에 보면은 이 프레임 하나하나 이렇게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 하나하나 제가 다 설정을 한 거예요. 여기서 설정할 수 있고 이렇게 넓어졌다가 좁아졌다가 넓어졌다가 좁아졌다가 넓어졌다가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보정 기능에서 저는 얼굴 변형은 안 쓰고 영상을 클릭하시면 보정이라고 있어요. 몸이랑 얼굴 중에 선택해라 하면 얼굴 들어가셔서 밝기 20, 하얀 치아 10 이렇게 하면은 화면에서 제가 두드러져 보여요. 색보정도 어느 정도 한다. 잘 영상미가 잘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아무튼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뭐 편집 이런 꿀팁이나 이런 거는 다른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. 아, 저녁도 너끈하게 먹었는데 오늘 어버이날이거든요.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 이제 준비하러 가야 돼가지고 뭐 영상 저는 만족해가지고 상관없고요. <laughs> 오늘 하루 컨텐츠 제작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 빵바!
Lahat pilit kapag tumawag sa magasa.